네, 그러면 우리 전문가님의 특급 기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 마련해 보도록 할게요. 전문가님, 어, 기법 관련해서 영상을 오늘 저녁에 찍어서 올리겠다 약속을 해주셨는데 어, 사실 뭔지 알아야 어, 이 영상 한번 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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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팁이라든지 조금이라도 좀 힌트 주시면 안 될까요?
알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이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사실 이제 이론적인 부분을 제가 올려드릴 거고, 관련해서 근데 이제 실전 매매에 대한 그런 리뷰를 좀 많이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가 좀 공부를 해서 매매를 좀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시고 요청이 좀 있으셔서 제가 영상으로 좀 업로드 해드리려고 하니까 관련해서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인 거는 제가 한 번 더 체크해드리고 방송 이제 그 영상에서는 조금 더 딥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매매해야 될 섹터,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매매에 있어서는 우리가 어떤 섹터를 좀 매매해야 될지 항상 이제 고민하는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근데 지금은 굉장히 쉬워요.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된 그런 종목들을 좀 매매하면 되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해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체크하시고, 제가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뭐 반도체라든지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은 지금 시장에서 종목들이 굉장히 좀 비중 자체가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시장의 거의 반 이상이 여러분들 반도체와 이차전지로 묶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어떤 전략을 취하셔야 되냐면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된 종목들은 상대적으로 좀 쉬어가요. 그러니까 가는 반도체 종목들을 좀 따라잡으시던지, 만약에 따라잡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냥 바닥권에 있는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된 종목들을 어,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임기 초반이기 때문에 아직 뭐 이것저것 다 다른 게 없어요. 직전에 이제 임기 초반에 에이아이 관련해서 칠백칠십 조 투자, 투자를 하겠다, 그 정도 이야기만 나왔고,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 어제 고위급 투자, 아, 고위급 회담을 진행을 했죠. 그러니까 이 정도밖에 여러분들 나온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아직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그런 파이들이 굉장히 좀 많은 상태이다. 이 점을 좀 인지하시고, 어쨌든 지금 우리가 매매해야 될 섹터는 이 정도가 진행이 될 것인데, 그럼 기술적으로 어느 자리에서 들어가야 되는가, 타점을 어느 자리에서 좀 잡아야 될까, 그 부분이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 기본적으로 돌파 매매 구간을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냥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서 바닥부터 기다려서 재료 자체만 믿고 바닥부터 들어가서 기다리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시간이 여러분들 많지 않잖아요. 사실 뭐 쫓기는 건 아니지만 지금 매매를 해서 지금 당장 좀 수익을 내고 한 달에 월세라도 벌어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그 시간을 좀 단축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하는 바잖아요. 한 달에 월세 정도 버는 뭐 그 정도 좀 가져가는 시간을 좀 아끼기 위해서는 어 돌파 자리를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잘 이용을 하신다면 충분히 알차게 좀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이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돌파 자리가 나온다는 걸 말씀드렸지만 시그널입니다. 상승이 좀 시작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돌파 자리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돌파는 항상 여러분들 말씀드리지만 수익은 어, 크게 나는 그런 구간이고 손실은 상대적으로 어, 적게 나는 그런 구간이고 시간을 여러분들 줄일 수 있고요. 단축할 수 있고요. 거기에 플러스 우리가 원하는 대장주, 시그널을 가장 먼저 준 종목은 뭐죠? 대장주로 자리매김하는 확률이 굉장히 커요. 일반적으로 그렇잖아요. 가장 먼저 올라가는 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대장주라고 칭을 하고 그걸 따라서 이제 지표로 삼아서 매매를 하잖아요. 이 네 가지의 여러분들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돌파입니다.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상승이 나오고 상승이 이제 시작된다라는 거는 차트가 여러분들 선행해서 만들어졌다. 이건 여러분들 매집이 완료됐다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매매를 했는데 어떤 종목이 가지 않고 계속 제자리만 맴돌고 있어요. 몇 개월 동안. 이게 왜 이런 경우가 생기는지 아세요? 재료 자체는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들어가실 건데 가서 그냥 시간을 낭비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게 어떤 경우에 상승이 나오느냐를 여러분들 거꾸로 한 번만 딱 생각해 보시면 되거든요. 매집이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완료가 됐을 때 차트가 만들어지고 나서 여러분들 상승이 나오거든요. 매집이 여러분들 세력들이 세력들이 매집을 어느 정도 완료를 해야 실질적으로 상승을 끌어갈 시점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건 여러분들 재료만으로 끌어올리는 건 아니에요. 물론 간혹 열 번 매매하면 한 번 정도? 그러니까 영 점 오 번 정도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데 한 번도 아니고 영 점 오 번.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았는데 갑자기 재료가 나와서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파급력 있는 재료가 나올 때 거의 열 번에 한 번꼴로도 안 나온다. 이 점을 좀 기억을 해 주시고 어쨌든 차트가 선행돼서 움직이고 이 차트가 선행된다는 건 기본적으로 매집이 완료된 시점이고 그 매집이 완료된 시점에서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 재료가 나오는 거지 재료가 먼저 나오고 이제 상승이 나오는 경우는 겨, 겨, 거의 없다. 여러분들 잘 돌이켜 보시면 실질적으로 주가가 올라가면서 재료를 던지지 재료가 던지고선 상승이 나오는 경우, 경우는 없어요. 그 점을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가장 기본적으로 수렴 돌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삼각형으로 여러분들 수렴하는 거예요. 삼각형 모형, 모양으로 수렴을 하는데 이 구간은 기본적으로 박스권의 응용이죠. 기본적으로 위아래 박스가 여러분들 정해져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팔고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팔고 이 박스권은 여러분들 매매 자체가 굉장히 쉬워요. 근데 수렴형을 왜 만드냐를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 과정들을 거치는 것보다 이렇게 만들면 시간이 단축돼요. 어떤 시간? 매집하는 시간이 단축이 된다고요. 왜냐면 주가 자체를 여러분들 여기 오천 원 구간이다. 여기가 만 원이다 라고 가정을 하고 뭐 칠천 원, 그 다음에 여기 뭐 구천 원 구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몇 번 반복을 하다 보면 사람들이 여기에서 공포심을 좀 많이 가지죠. 오천 원짜리에서 샀다가 만 원에 팔았어요. 그 다음에 어, 다시 오천 원대에 오면은 내가 다시 사서 어, 여기 만 원대에 팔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칠천 원까지밖에 안 오고서는 이제 올라가 버려요. 그럼 후다닥 여기서 매수를 막 하겠죠. 그 다음에 만 원대에 팔려고 했는데 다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내려와요. 구천 원까지밖에 안 가고. 그럼 칠천 원에 팔천 원에 다시 후다닥 팔아버리거든요. 급해서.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심리적으로 여러분들 개인 투자를 급하게 할 뿐만 아니라 시간적으로도 매집하는 데 있어서 시간을 좀 단축할 수 있다. 세력들의 입장에서 항상 여러분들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백전백승이기 때문에 이 관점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 구간에 들어가서 무조건적으로 기다리라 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우리는 시간을 단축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 추세적인 상승 구간, 직전에 없던 추세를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오고 거래량이 여러분들 터져 나오는 이 시점이 나온다면 실질적으로 여기가 상승으로 간다는 시그널이다. 이 자리를 여러분들 우리는 수렴 돌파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그 기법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 시장의 트렌드죠. 오늘 이 수렴 돌파에 대해서 좀 영상을 업로드 해드릴 거고요. 이 차, 그 두 번째는 이제 눌림 돌파예요. 지금 시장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트렌드다. 슬슬 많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냐면 최근에 여러분들 급등을 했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급등을 했던 종목들. 급등을 했던 종목들이 많은데 이 급등을 했던 종목들이 최근에 이렇게 쉬어가고 있어요. 지금 뭐가 움직여요? 여러분들 최근에 올라갔던 그런 종목들 생각해 보시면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해서 뭐 로봇 관련된 종목이라든지 양자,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최근에 여러분들 수급이 굉장히 좀 강하게 들어왔다가 대부분 좀 쉬어가고 있잖아요. 반도체 관련주가 움직이면서. 그러면은 반도체 관련주가 움직일 때 상대적으로 이 종목들은 시속 게임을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도체가 올라갈 때 상대적으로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된 종목들은 쉬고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눌림 자리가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많이 나와요. 다만 여기서 어디서 공략을 해야 되느냐, 기본적으로 여기 눌림 이후에 반등이 나오는 어, 변곡이 발생하는 이 시점이 매수의 타점이다 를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기본적으로 이 눌림목은 오 일에서 십 일 정도 기본적으로 발생을 한다. 이 점을 좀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십일선 단기적으로는 상승 이후에 좀 쉬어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십일 이평선을 타고 깨지 않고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도 있는데 이건 차례차례 제가 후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돌파 자리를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이 수렴 돌파에 대해서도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자주 목격돼요. 가장 기술적으로 우리가 분석을 할 때 먼저 나오는 그런 부분인데 사람들이 많이 놓치고 있는 부분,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놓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다른 건 여러분들 연습 안 하셔도 이 삼각 수렴형만 잘 진행을 하셔도 급등하는 종목들에서 여러분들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점을 잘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렴형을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만들 때 이 수렴형 만든 길이만큼 여러분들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일 대일 비율을 좀 기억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기본적으로 박스권의 변형이다. 왜냐하면 심리적으로 급하게 하기 위함도 있고 어, 단기적으로 이제 매집을 할 때 수렴형을 만들면 시간이 단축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 수렴형을 만들어 간다. 이 점을 좀 기억을 해 주시고 자세한 부분은 제가 영상으로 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이런 것들은 패턴을 여러분들 많이 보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어, 실전 매매에서 활용한 것 중에 씨메스를 여섯 번째 공략을 했던 거에서 삼각 수렴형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수 있다. 이 점을 좀 체크해 주시고요. 지금 앞서서 여러분들 말씀드렸지만 눌림 돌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건 기본적으로 바닥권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종목이 절반 정도 하락하는 그런 부분을 좀 보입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시다가 이걸 잘 보세요. 공식화해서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야 돼요. 상승하다가 여러분들 매매하다가 부러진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상승했다가 조금 빠진 것 같아서 그냥 감으로 매수하시거든요. 아, 이 자리가 십만 원까지 갔었는데 혹, 아, 그냥 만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편의상. 만 원까지 갔었는데 지금 막 구천오백 원, 구천 원 이 자리에 있어. 와, 많이 떨어진 것 같아 해서 여러분들 들어가시면 계속 물타기 하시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상승 나온 이후에 절반 정도 떨어진 다음에 반등이 나옵니다. 이건 그냥 공식으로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면 매매하실 때 조금 쉬우실 거예요. 어쨌든 절반 정도 떨어지고 이 십자 눌림목이 나온다면 이 자리가 변곡점이다. 이 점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십자로 여러분들 변곡이 발생하기 때문에 거래량은 일반적으로 좀 감소를 하고요. 일 차 파동이 크면은 목표가는 직전 고점, 일 차 파동이 작으면 목표가를 더 끌어가셔도 된다. 이 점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의 여러분들 대응 전략을 좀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클로바 같은 경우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급등이 나오고 나서 눌리는 이런 자리가 지금 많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이런 종목들을 좀 잘 이용하시면 좋겠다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고가 돌파나 눌림 돌파 찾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하단에 큐알코드 찍고 들어오신 분들은 이 검색기, 화면에 보이시는 검색기를 모두 다 제공해 드릴 거예요. 저기 관련해서 다 체크가 되니까 어, 한번 받아보시고 같이 저와 함께 실전 매매 해보시면은 굉장히 쉽게 진행하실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